안녕하십니까. 바이블 내비게이션의 저자 양소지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의 고향 갈대아 땅을 떠날 때 그의 아버지를 모시고 가야 했던 사유를 아십니까? 말씀 올리기 전에 먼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엄지척을 꾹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상의 도시 갈대아 우르가 고향인 아브라함은 우상장수 데라의 아들로 태어나, 태어나 자랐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울 사람을 두루 찾으시다가 아브라함의 중심을 헤아려 보시고는 그를 택하여 부르시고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도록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 명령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아브라함은 그의 아내 사라와 함께 즉시 이삿짐을 꾸리고 조용히 고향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표현하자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버리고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고향과 친척을 버렸지만은 아버지의 집은 차마 버리지 못하였고, 못하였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데라에게 함께 떠나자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데라가 아들의 제안을 순순히 받아들였다는 점입니다.
정들고 살기 좋은 도시 우르를 버리고 불확실한 미지의 세계로 나아간다는 것은 대단한 모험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데라가 그와 같은 위험에도 결단을 내린 것은 아들 아브라함에 대한 신뢰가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일찍이 데라는 아브라함이 태어났을 때 그 인물이 범상치 않음을 보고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지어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의 뜻은 높은 자의 아비란 뜻입니다. 데라가 아들에게 그와 같이 파격적인 이름을 지어주었다는 것은 그만큼 신뢰감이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데라가 아브라함의 동행 제안을 거부하지 못하고 결심한 것은 그것이 아브라함의 자유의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명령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제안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당시 데라의 가족에는 아브라함 부부 외에 미혼자 나홀, 그리고 하란이 낳은 손자 롯과 누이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데라의 식솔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데라의 뜻대로 함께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갈대아 우르를 떠나는 데라의 식구들은 모두 정해졌습니다. 그러므로 신기하게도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은 가장인 데라를 그 주인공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보십시오. 여기 성경에 기록된 이 문장의 주, 주어는 데라입니다. 아브라함이 데라를 모신 것이 아니라 데라가 아브라함을 거느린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히브리인들의 지혜를 엿보게 됩니다. 히브리인들은 가족의 서열을 중요시하는 민족입니다. 성경의 기록대로 데라는 그의 식솔들을 거느리고 미지의 땅을 향해 떠나 하란에 도착하였고 그곳이 약속의 땅인 줄 알고 그곳에 정착하였습니다. 하란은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사이의 들판으로 물이 풍부한 기름진 땅입니다. 목축을 생업으로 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데라는 우상 제조업이 생업이었지만 그곳에서는 생업 변경이 불가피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곳에서 목축업으로 삼 년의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그곳은 하나님께서 지시한 약속의 땅이 아닙니다. 데라의 가족이 하란 정착 삼 년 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시고 약속의 땅으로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다시 아버지 데라에게 찾아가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동행을 권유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데라는 살기 좋고 기름진 하란 땅이 마음에 들었는지라 아들의 제안을 거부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부부는 아버지를 떠나 미지의 땅을 향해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데라는 아들 아브라함이 외로울까봐 손자인 롯이 동행하도록 배려까지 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갈대아 우르를 나올 때에 데라가 그 주인공이었다면 하란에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때는 아브라함이 당당하게 그 주인이었습니다. 성경의 놀라운 기록을 보십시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은 아브라함을 그 주인공으로 확실하게 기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을 살펴볼까요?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지시하신 대로 부모 곁을 떠나 홀로 갈대아 우르를 떠나지 않고 부모와 온 가족을 동행시켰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데라의 가족을 하란 땅에 정착시키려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기 때문 아닐까요? 다시 말하면 히브리인 혈통의 순수성을 보존하기 위한 대비책이었던 것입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홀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살며 후세를 위해 자녀를 낳고 혼인을 시키려 했다면 그곳 원주민인 이방 여인을 며느리로 맞아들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순수 히브리인의 혈통 보존을 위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 그리고 손자인 야곱의 아내 예비를 위해서 부득불 데라의 가족을 하란에 정착시키도록 섭리하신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데라의 가족이 하란에 살고 있었기에 아브라함과 이삭은 그들의 며느리감을 비교적 쉽게 하란에서 구할 수가 있었, 있었던 것입니다.
에서는 이삭의 아들이었지만 이방 여인과 혼인한 관계로 그 후손은 이방인 에돔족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만약 데라의 가족이 갈대아 땅에 멈추어 있었더라면 어찌 되었을까요? 가나안 땅에서 우르까지의 육로는 천오백 킬로미터가 넘는 머나먼 거리입니다. 그 누구도 왕래하지 않는 먼 거리였습니다. 이삭과 야곱의 아내를 구하려 멀고 먼 갈대아 땅까지의 왕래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하란이라면 문제는 달라집니다. 애굽의 상인들이 낙타를 타고 빈번하게 왕래하던 시대였기, 시대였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했습니다. 데라의 가족을 하란에 정착하도록 섭리하신 하나님. 그런 이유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버지 데라를 갈대아 우르에서 나오도록 하여 하란에 정착하도록 섭리하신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도표를 통해 데라의 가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셈의 팔대손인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 삼형제를 낳았습니다. 막내둥이 하란은 일찍 결혼해서 밀가와 이스가와 롯을 낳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밀가와 이스가와 롯은 이 데라가 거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와 결혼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이삭을 낳았고 나중에 에서와 야곱을 낳았으며 그 며느리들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에, 이삭의 부인인 리브가는 데라의 둘째 아들 나홀의 손주, 손녀였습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라반의 누이였고 어, 촌수로는 오촌이 됩니다. 야곱의 레아와 라헬은, 야곱의 부인 레아와 라헬은 라반의 두 딸로서 촌수로는 칠촌이 됩니다. 촌수를 한번 따져볼까요? 이삭은, 이삭, 이삭은, 예, 이삭과 리브가의 촌수입니다. 일촌, 이촌, 삼촌, 사촌, 오촌입니다. 어, 야곱과 레아, 레아 라헬, 라헬은 음, 몇 촌간인지 볼까요? 칠촌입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일촌, 이촌, 삼촌, 사촌, 오촌, 육촌, 칠촌.
그렇게 해서 어, 이스라엘 히브리족, 히브리 혈통을 보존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 다시 말씀드립니다마는 이 야곱의 후손 가운데서는 나중에 메시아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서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우상의 땅, 우상의 땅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